아이고. 네, 황정음님. 네, 류준열님. 네, 이수혁님. 설레는 마음을 안고 네, 외모부터 리딩을 해볼까요?
이쁜 여잔 팔자 좋은 여자 못 이긴다고. 내게도 주소서. 끝발 날리는 운빨을.
안녕하십니까. 제재팩토리 제수호입니다. 행운 아닙니다. 세상에 행운 같은 건 없어요.
원래 나쁜 분은 아닌데 지금 뭐가 씌었나 봐요. 이거 팔아서 또 카지노 가려고 그랬죠?
아니야, 이거 팔아서 버릇이 월급 주려고 그랬지.
도와주세요. 대표님 그거 맞나 봐요. 질풍노도.
칩 쓸어 담으면서 자신감 팍팍 충전하라고 보냈죠. 똑똑한 애들은 머리를 써야 희열을 느끼거든.
관상이 머리보다 몸이 나아요. 힘내라 청춘, 화이팅!
머리보다 뭐 여기 저기요!
에이미, 내가 딴 애들처럼 여자를 울려 남자를 데려와.
부상, 가십, 스캔들 전부 안 돼.
Yes, ma'am.
취직됐다고 알바 갔더니 한 번을 안 틀려. 그래도 여긴 그 출장 온 거야.
피부칠한 다 끊어내고 부모님은 진작에 돌아가셨고.
기억나요? 그 카지노에서
전봇대가 말을 하네.